5번을 봅시다. 소재가 이렇게 나와 있어. 실패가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자본주의 체제. 그러니까 자본주의 체제에서는 실패에 대해서 뭐가? 그렇지. 실패가 경제 성장을 위한 엔진으로 사용이 된다라는 글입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보자. Capitalism as an economic system. 이 경제 체제로서의 자본주의는요. Thrives, 번창합니다. 라고 하면서 on the essential role 해서, 그치, 본질적인 역할로서 번창을 한대. 그러면서 역할인데 어떠한 역할이냐? Played by failure. 여기까지. In the subject satisfaction 해서 이, 그렇지, 대상의 만족에 있어서의 실패가 하는 그러한 본질적인 역할을 토대로서 번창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thrive가 지금 자동사로 쓰였습니다. 자본주의는 만족도를 이제 판단을 할 때 있어서 실패가 하는 역할이 있대. 그래서 실패가 하는 그 역할로서 자본주의가 번창을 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뭐 없이는요, without 여기까지. Enjoyment of failure, 실패에 대한 즐거움, 그리고 성공에 대한 구조적인 알레르기가 없었다면, without 없었다면, capitalism would never have developed 해서 would have pp가 나와 있죠. 이거 보면은 무슨 생각 들어? 가정법 과거 완료가 이제 딱 기억이 나죠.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의 반대이고요. 지금 without을 우리가 그래서 뭐로 바꿔 쓸 수 있냐? if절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If it, 그렇지, 과거 완료니까 had not been for 이렇게 바꿔 쓸 수도 있으니까 체크하시고요. 그러니까 실패에 대한 즐거움이 없으면 이러한 뭐가 자본주의는 발전을 했다 못했다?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실패가 있었기 때문에, 실패에 대한 즐거움이 있었기 때문에 자본주의가 발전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although 어디까지 괄호 묶어볼까요? 여기까지 부사절이고요. Champions of the Capitalist System, 자본주의 체제의 옹호자들이야. 옹호자들이. although 문장의 주어, 동사 preach, preach 하면은 그치, 설교하다죠. 성공을 설교를 하고 and the system's most fervent defenders, 어떠한 옹호자야? 그렇지, 열렬한 옹호자들.
그러니까 그 시스템의 자본주의 체제에 대한 아주 열렬한 옹호자들이 are successful, 뭐야? 성공한 사람들이 돼. 뭐라기보다는 downtrodden 하면은 그렇지, 단어 나와 있었죠. 뭐야? 그렇지. 얘네들은 억압받은 사람들. 그러니까 이 자본주의의 옹호자들은 설교에 대해서 막 설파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아주 열렬한 옹호자들, 자본주의 체제의 열렬한 옹호자들이 보통 성공한 사람들이 그렇게 옹호를 한다는 거죠. 억압받는 사람들보다 성공한 사람들이 옹호를 하지만 although 문장이니까 양보절이죠. 주절 봐보자. The profession of success에서 성공에 대한 그들의 공헌이 mask the key role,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가리게 된대. 어떠한 역할이야? That 해서 나오죠. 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죠. Failure has 목적어 빠져있죠. 그래서 실패가 하는 아주 핵심적인 역할이 있는데 그것을 가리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정신적인 수준에서 이 실패에 대한 감정, 그리고 dissatisfaction, 이러한 불만족에 대한 감정은요. drive 오형식이죠. 그래서 보통 뭐뭐 하도록 이끕니다. 누가? capitalist, 자본가가 to부정사 하도록 이끕니다. 실패에 대한 불만족에 대한 감정이 있어야지만 자본가들은 새로운 상품을 만들어내거나 or 그렇지. 얘도 to부정사, to는 생략 가능하고요. Find a new market for existing product. 이러한 기존 새로운 시장을 발굴한대. 기존 제품을 새로운 곳에 막 팔고자 하는 그러한 것을 이끈다는 거죠. 그리고 it prompt 또 그렇지. it은 앞에 있는 이 불만족감, 실패감, 불만족감이야. 얘도 마찬가지로 오형식이다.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to부정사. 이 consumer로 하여금 또 뭐 하도록 한대? 새로운 상품을 구매하도록 유도를 합니다. 실패감, 불만족감이 있어야지 뭔가 새로운 상품을 만들거나 새로운 상품을 구매하도록 consumer들을 이끌거나 유도를 하거나, 그렇죠? 그래서 이 시스템 그 자체는 얘는 강조로 쓰였습니다. 그냥 생략 가능해. expand 확장이 된대. 얘는 자동사로 쓰였어. 그래서 그 자체, 이 체제 자체가 확장이 된대. 왜냐하면 이 실패라는 게 function, 무슨 역할을 한다? economic engine, 어떤 경제 엔진으로 뭔가 작동을 하기 때문에.
누구한테 있어서요? 개인 어떤 capitalist 개별 자본가와 소비자를 위한 경제 엔진으로 기능하기 때문에 그 시스템 자체가 확장을 하고요. 심지어 성공한 사람들이죠. 어떠한 사람들? 그렇죠. Even those who are successful find motivation. 동기를 찾는데 어디에서 동기를 찾아? Fear of future failure. 그래서 미래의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서 동기를 찾는다는 거죠. 그래서 scarcity 하면은 부족이죠. 부족은 is always just around the corner. Just around the corner 하면은 무슨 뜻이야? 이게 코앞에 있는. 그래서 여기 원래 이 문장이 함의로 나와 있었죠. 다시 한번 빈칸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얘가 함의로 나와서 얘가 뭐를 의미한다? failure는요. 실패죠. 실패는 역할을 하죠. 무슨 역할? As a driving force. 그래서 그렇지, 원동력으로 작용을 하죠. 뭐에 있어서? For the success of capitalism. 그래서 이 뭐가 실패라는 것이 자본주의 성공을 위한 원동력으로 작용한다. 마지막 문장 함의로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빈칸으로 가면은 이 부분도 괜찮을 것 같고요. 성장합니다. 어디 위에서? 그렇지. 실패에 대한 어떤 그 필수적인 역할 위에서. 이 부분 빈칸은 괜찮을 것 같고 여기는 다시 한번 서술형 나올 수 있죠. 서술형 체크하시고요. 어휘 문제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마스크도 괜찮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그렇지. Drive, prompt 다 괜찮고요. Expand도 좋고요. 그리고 위에 failure 나온 것도 괜찮고요. 마지막 문장에서는 그렇지. 여기 scarcity까지 어휘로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체크를 한번 해 보시고요. 정리해 볼게요.